민주당 이인영 원내대표가 우한 폐렴과 관련해 국회를 열자 하면서 한국당을 비난했습니다. 과거 박근혜 정부가 보여준 폐습을 한국당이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고 비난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한 폐렴이 지금 확산 일로에 있고 이런 상황에서 무능한 정권이 초기 단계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우왕좌왕 갈팡질팡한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뒤늦게 후베이성 방문자 입국 제한 조치를 취했지만은 이미 감염은 중국 전역으로 확대했고 그래서 실효성이 전혀 없는 뒷북 대응이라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정부 여당의 무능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데도 이인영 민주당 대표는, 대표는 야당 탓을 하고 있습니다. 부끄러움을 모르는 모양입니다. 이런 판국에 승기를 잡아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으니 참으로 한가한 상황인식입니다. 지금 당장 필요한 조치는 국민의 불안을 잠재울 조치를 신속히 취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검역과 방역에 총력을 쏟고 있는 보건당국 관계자들을 한가하게 국회로 부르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 민주당은 무능을 가리기 위해서 국회를 열어 우한폐렴 사태를 논의하는 시늉이라도 하겠다고 하는 것인데 그것이 검역과 방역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말씀드린 대로 우리 자유한국당에서는 공항 검역 현장 방문하는 것조차 사양하고 자제하고 있습니다. 중국 눈치만 살피며 특위 명칭에 우한이라는 단어도 못 쓰게 하는 여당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특단의 대책 운운할 자격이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민주당은 야당 탓 대신에 자기 해야 할 일부터 잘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